응? 아! 왔다 왔다. 응? 아! 왔다 왔다.
언니 택배일 수도 있어.
야, 일로 나와봐 나와봐.
아우, 안 나가면 왕언니한테 혼날 것 같아.
나와봐, 나와.
버선발로 나가야지.
버선발로 나간다.
택배 아저씨 아니야 혹시?
아니, 좋아하지 마. 무슨 택배 아저씨야.
일단 보고 웃어. 누군지 확인하고.
어머머니. 어머머니.
아, 어. 아, 어.
아이고, 야, 이거 뭐야?
아, 저 장날이라서 오다가.
오다가? 아이고, 세상에.
어서 와.
안녕하세요.
바쁜데 여기까지 왔네. 아이고, 이뻐라.
아,
야, 이거, 이거.
진짜 많이 컸구나.
아, 안녕하세요.
어머, 이거 내가 좋아하는 장날 갔다 왔어?
네네.
아유, 귀여워.
응. 아까 할머니하고 통화했어 나.
안녕하세요.
아까 할머니하고 통화했어 나.
안녕하세요.
아이고.
어서 와.
안녕하세요.
그래, 환영해.
안녕하세요.
아야 뛰지 마라 예 꽃일러 가슴 시린 보리고 갯길.
뭐 해보려고 나왔어요?
어, 제가 송혜 형님께 나그네 성.
도를 또 걷는다 말은 정처 없는 이 발길.
잘 가요 내 사랑 이젠 아프지 마요. 잘 가요 내 사랑 다시 울지도 마요. 그리워 그리워 박원숙 선배님도 만나고 그 외에 선배님들을 만나서 같이 노는 거니까 걱정되는 건 없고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laughs> 동원이 웃을 때 보면 코를 벌름벌름 해가지고 그리고 그런데 내가 아주 첫사랑을 느낀.
그 표정.
어, 깜짝 놀랐어요. 어, 동원이가 아주 뭐 반듯하게 너무 너무 좋더라고요.
정말 웃는 게 소년같이 이쁘고 귀여웠어요. 바라보니까 어머 정말 그 엔돌핀이 막 나오는 것 같고 즐겁더라고요.
노래도 잘하고 춤도 잘 추고 정말 너무 궁금했어요. 너무 궁금해서 어떤 일이 벌어지나 빨리 보고 싶었어요.